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어,
세그웨이 코리아입니다. 자, 이곳은 뒤쪽에 만, 여기 육백 평을 가지고 있는 아이디에스에 다시 방문을 했습니다. 제 양옆에 AT10 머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왔고요. 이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을 거예요. 아, 머드 도대체 언제 나오냐?
까지도 않았네요, 아직.
그렇죠. 아직까지도 않은 상태고,
조립을 안 해봤죠?
네, 조립을 이제 저희 총판 분들하고 대리점 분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오늘 조립을 다 해보면서 어떻게 조립을 하는 건지, 그리고 또 뭐가 바뀌었는지, 또 어떤 새로운 시스템이 구현이 되는지를 이제 저희가 다 확인을 할 거예요.
네. 지난 시간에 대충 맛보기로 살짝만 이게 보여드렸어요.
네. 그렇죠. 살짝 까서 보-, 예, 훔쳐보기 느낌으로 살짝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아예 총판분들하고 대리점분들이 같이 조립을 해보면서 조립한 상태로 이제 여기에 짠 하고 나타날 거예요.
훔쳐보기 느낌으로. 네.
이 차량은 검정색 블랙 차량이고 AT10 지금 서 있는 상태인데, 어, 이 친구보다도 더 우람한 이 근육을 가지고 있는 AT10, 예, 머드 버전이고 마력은 똑같습니다. 구십칠 마력의 거의 잠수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머드가 오고 있어요.
머드요?
예.
머드 왔잖아요, 옆에.
이 머드 말고 타사 모드, 타 회사의 머드를 저희가 섭외를 해서 저번에 저희가 천 씨씨끼리 비교를 해줬는데, 이제 천 씨씨에서 이제 천 씨, 예, 농락 당하고, 이번에는 그냥 비교는 할 필요 없고 빵의 크기, 얼마나 이 빵이 큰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천 씨씨끼리. 네. 농락당했죠. 네. 아, 궁금해지는데요. 도대체 어떤 브랜드의 이제 머드 버전이 올까?
아, 그거는 이따가 보시면 알 거고요.
네.
일단 이걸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자, 개봉박두 하겠습니다.
어.
이야, 야, 저쪽 것도 한번 벗겨 볼게요.
All black. 네, all black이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 컬러.
그래, 그래. 장.
아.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레이와 블랙을 가지고 왔고요.
어.
그레이는 지금 여기 에이티 텐하고 같아요.
뭐 컬러는, 네.
예, 컬러는 같은데 타이어가 틀리죠. 네.
타이어가 거의 이건 뭐, 네.
타이어가 같은 삼십 인치인데 이거는 트랙터 타이어.
뭐 뻘에 들어가야 되는 느낌이에요, 바로.
예, 뻘로 그냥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낙지 몇 마리 잡아야 되는 지금 세발 낙지가 막,
그렇죠. 우리가 지금까지 낙지를 잡을 때 막 발 여기 막 빠져가지고 막 이러고 막 다녔었잖아요.
네.
이거 타고 가란 말이죠. 이거 타고 가서 뻘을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파헤치면서 낙지를 그냥 주워, 주워 오시면 돼요.
앞으로 AT10 머드 때문에 낙지들이 숨을 데가 없어.
아무튼 이렇게 여기 살짝만 만져봐도 여기가 쫀득쫀득합니다. 쫀득쫀득, 쫀득쫀득, 쫀득쫀득.
어, 고탄력.
네, 그만큼 예, 탄력이 있고 진흙을 잘 퍼서 날려버려.
네.
잡아서 날려버려. 진흙이 거의 한 주, 한 요만큼, 요만큼씩 해서 밖으로 날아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들도 다 보여드릴 거고요.
와.
지금 여기 보시면 라제다가 있어요. 요 지금 라제다가 이 본넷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위에 물이 이 끝까지 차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지금 제 키가 지금 백칠십 정도 되거든요.
네.
백칠십, 신발 신고 백칠십, 신발 신고 백칠십인데 지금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네, 예, 얘는 스탠다드.
머드 버전이 아닌 그냥 스탠다드.
예, 스탠다드는 한 요 정도입니다.
얼마나 보강할 수 있을까요?
요 정도.
아, 그냥 와이드는?
예, 와이드는 요 정도고요. 머드 버전은 한 요 정도까지.
아,
그래서 제 여기 가슴 위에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제 들어가게 되면 악셀링을 한 번씩 하면 이게 위로 붕 뜹니다. 그래서 뜬 상태로 악셀링을 하면서 이게 앞바퀴를 들면서 물에서 갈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이니까 그것도 이제 나중에 영상으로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이제 한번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좀 또 날씨가 엄청 또 뜨거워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그만 놀고 조립해 주세요. 그만 노시고 조립해 주세요.
<laughs>
어, 이제 조, 조립을 막 하기 시작하려고.
아, 예. 조립을 막
저 총판분들 다 모았어요.
역시 베테랑들이 이제 여럿이 모이니까 더 못해.
벌써 도대체 몇 번째 조립이에요?
베테랑들이 여럿이 모이니까 더 못하고 있어요.
말없이도 이제 호흡이 척척 맞아서 절대 사이가 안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지금. 어, 사이가 좋은데 말을 안 하고 해도 이제 호흡을 척척 맞는 거죠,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척척 박사들.
박사님들이에요, 지금 다. 아, 진짜 좀 별로 참여는 안 하시네요, 조립이요.
흰색 입었잖아요.
아, 흰색 입었어. 아, 관리 감독 아니에요, 지금? 약간?
아니요, 청소하고 있었어, 청소.
아, 요렇게 요렇게 해라 지금 지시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나 몰라, 이거.
아니에요?
굴러가는 거야, 이거. 와, 씨.
네?
진짜 멋있네요.
어.
오비오알 타이어네, 오비오알.
오비오알? 어.
아, 바퀴 진짜 끝장납니다. 어, 브레이크 오일이 여기 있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터진다고, 브레이크 오일이 막 오프로드 하다가 여기가 깨진다고 해도 하나가 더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어, 여기입니다. 자, 지금 쇼바 쪽도 여기 조절기가 밑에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도 있고.
네. 네. 어.
그래서 감쇄력하고 이제 그 댐핑 압력까지 네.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오.
야, 진짜 끝장나네요.
라지에이터 커버만 씌우면 거의 마무리 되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딱 보니까.
야, 완전 먹어줍니다.
어.
야, 뭐 완전 머신 됐네요, 머신.
어, 영상으로 봤을 때는 아, 이게 진짜 이렇게 나오겠어?
맞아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똑같네요, 거의.
네. 똑같이 나왔어요, 똑같이.
아.
야, 역시 정말 잘 만드네요.
어.
지금 앞에도 똑같이 뭐 케블라, 케블라 방식의 예, 윈치 사천, 사천오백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윈치. 오.
어, 뭐야 저거?
오. 야. 이걸 데려오네. 어?
어?
어. 이걸 갖고 오네, 그냥. 야! 이거 어디서 갖고 온 거야? 누가 줬어, 이걸?
안 빌려준다는 거를 계속 사정사정해서 갖고 왔어요.
아. 이거 목숨 걸고 갖고 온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볼 때 이거 목숨 걸고 갖고 왔는데, 이거?
맞아요. 목숨 걸고 갖고 왔습니다.
아, 이거 목숨 걸고. 예. 야. 아. 간단하게 크기 한번 비교해 보려고.
우리 지금 모두 지금 열심히 우리 총판분들이 조립 중이신데, 야, 이거 비교 되겠어요?
예.
육백 씨씨,
육백이랑 비슷한데?
천 씨씨, 천 씨씨.
예. 아, 이거?
네. 캐남, 이 아웃랜더 엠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세그웨이를 한번 이겨보겠다고 앞바퀴 두 짝에 오십 밀리미터짜리 허브 스페이스를 꼈고, 그리고 또 뒷바퀴 두 짝에 오십 밀리미터 허브 스페이스를 껴가지고 우리 세그웨이를 이겨보겠다고 이 허브 스페이스까지 장착이 돼서 온 차량이에요. 한번 보시죠. 세그웨이에 둘러싸여 있는 캐남입니다.
아.
왜 자꾸 아웃랜더 갖다 비교하냐, 엠알 갖다 비교해봐라 라고 했는데, 자, 엠알 갖고 왔어요.
그렇죠.
자, 비교해보세요. 어떠세요?
아, 그냥 단순히 텐이랑은 체급이 완전 다른데요.
텐한테는 체급 자체가 안 되고 지금 육백하고 비교를 해도 네, 네, 비등비등하단 말이에요.
예. 육백이랑 딱 보니까 비등비등. 아.
자, 요런 상태입니다.
차례대로 한 번씩 타주세요. 예, 육백부터 한번 타볼게요.
자, 육백.
예, 육백은 요런 느낌이고.
네, 요런 느낌. 근데 뭐 얘랑 얘랑 똑같아요, 키가.
육백이랑이요?
예, 얘, 얘 여기서 여기 타는 거랑 똑같아 거의.
그렇죠.
이게 캐남.
예.
네, 천 씨씨. 그 다음에 아, 자, 요게 와이드.
예. 아. 아, 체급이 완전 다른 느낌.
체급이 이제 헤비급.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미들급.
장기에프 느낌이 나네요.
그죠? 장기 F.
네.
장기에 빠지네요?
장기 알죠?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슉 도는 거. 네, 알죠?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고, 이제는 하이라이트가 남아있어요. 머드와 머드 비교.
머머, 머머 비교인데,
예, 머머, 머머 비교. 머머 비교를 끝으로, 어, 빨리 조립을 또 해보겠습니다.
희생양이네, 오늘.
어, 캔암에서 가장 빵이 크고, 저희 세그웨이가 나오기 전에는 이 친구가 가장 빵이 컸다.
예.
자, 뭐 요 정도 어떠세요? 자, 그리고 뭐 요 정도.
요 정도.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 체급 차이가 그냥 헤비급과 라이트.
어, 네, 네, 헤비급과 라이트.
예.
AT10 머드 양쪽에다 조립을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아, 조립을 두 대 오늘 했죠.
네, 조립을, 어, 총판하고 이제 대리점 분들이 오셔가지고 다 전문가들이다 보니까 조립 하나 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예. 네.
자, 이게 바로 머드의 실체입니다. 머드의 실체고, 저희 대한민국에 머드가 원래 진작 들어왔어야 되는데, 러시아하고 지금 중국하고 이제 교류가 시작되면서 지금 머드를 지금 이천 대 주문을 하는 바람에 전 세계인들이 지금 머드를 못 받고 있었어요. 러시아 때문에 못 받고 있다가 요번에 이천 대를 다 러시아 쪽에 보내고, 나머지 이제 차차 한국, 유럽, 이제 다른 나라에 가게 될 겁니다.
이천 대가 한 방에 러시아로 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주문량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지금 이제 뭐 러시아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 각국으로 스물다섯 개국으로 해서 이제 머드가 나가게 될 텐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머드 검정색, 네, 블랙의 블랙, 그리고 예, 그레이의 레드.
와, 블랙 블랙. 야, 포스가 아주 그냥.
이게 지금 가장 예쁘다고 하는 색상을 이제 두 개를 갖고 왔습니다.
어.
자, AT10 wide하고 그 다음에 머드 와이드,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드리려고 옆에다 이제 세워놨는데요.
예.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그 에이티브이에 유례가 없는 삼십 인치 타이어, 삼십 인치 타이어를 적용을 처음에 와이드 버전으로 했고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머드 역시도 삼십 인치, 네, 삼십 인치 타이어로 일단은 작업을 끝내드렸습니다.
네. 머드 버전 타이어. 야, 씨. 야.
몇 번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쫀득쫀득, 쫀득쫀득 하다 보니까 진흙을 이만한 컵 정도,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퍼서 밖으로 날려버릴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라제다가 위로 올라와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이 라제다가 밑에 있는 거와 그리고 요 위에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이 물이 들어오거나 진흙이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돌파해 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위에 올렸어요.
그리고 뭐 윈치도 이렇게, 예, 케블라 방식 사십오 엘비에스, 예, 맞습니다.
네, 기존에 원래 있었던 엘비에스. 네.
사십오 엘비에스. 그러면, 어, 톤수로 따지면 한 이 점 오 톤 정도를 땡겨, 땡겨낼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입니다.
네.
그레이 레드도 뭐 마찬가지로 다 똑같고요. 어, 이 lower arm, upper arm이 모두 다 그 허브 스페이스를 낀 게 아니라, hub space를 껴서 넓힌 게 아니라, 어, lower arm과 upper arm이 아예 그냥 와이드로 제작이 된 겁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리고 쇼바 길이도 스트로크도 처음 에이티 텐보다 조금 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졌다고 하고요.
네. 길어졌다.
네. 그래서 이 탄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십니다.
음. 그리고 더 바뀐 게 하나가 있어요.
음. 뭐가 바뀌었죠?
눈에 띄는 거.
뭐예요?
로고가 하나 더 생겼어요.
아, 맞네.
시트.
시트가 원래 여기 세그웨이 로고가 하나가 더 생겼어요.
이 포르쉐였으면은 돈 백만 원 하는 저 옵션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포르쉐였으면은 백만 원 더 받아야 되는 옵션인데 지금 뒤에 이렇게 바뀌었고 시트가 빨간색 라인이 예쁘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머드 버전 특별하게 시트가 좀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휠을 보시면은 이제 휠도 beadlock, 검정색 beadlock과 그 다음에 우측에는 빨간색 beadlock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예. 아, 이제 후면으로 왔어요.
자, 이제 후면은 이제 말씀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요거, 요 범퍼가 옵션이에요.
어, 뒷범퍼.
예, 뒷범퍼가 옵션이고 지금 같은 머드인데 뒷범퍼가 안 달려 있는 버전 보이시죠?
네. 네. 예.
자, 원래는 뒷범퍼를 모두 다 달아려고 했는데 그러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요. 그래서 저희가 뒷범퍼는 이제 옵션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천백구십구만 원.
네, 이천백구십구만 원. 이 타 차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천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삼천만 원이 넘어간 상태고, 어, 저희는 지금 이천만 원 초반대에 맞춰 드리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뒷범퍼는 그러면 추후에 장착이 돼서 나오는 걸까요?
네.
아니면 옵션을 추가해야 되는 걸까요?
옵션을 추가를 하셔야 되고요.
개별적으로요.
예, 개별적으로 하셔야 되고, 이제 요 뒷밤바가 들어가게 되면 가격이 이제 사십구만 원.
아. 아.
네.
웬만해서는 근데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거의 이제 뒷밤바까지, 예, 뒷밤바까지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저희가 가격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 뒷밤바는 그냥 저희가 소개는 해드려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뒷밤바를 장착한 것과 하지 않았을 때의 모습을 정확하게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다른 거 다 똑같습니다. 견인장치 다 있고, 자, 칠 핀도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예. 칠 핀. 네.
그 다음에 견인볼 이 인치짜리 기본으로 똑같이 들어가고요.
자, 여기서 또 매번 말씀드리는 거를 말씀을 안 해드릴 수가 없겠죠.
숙제는 해야죠.
네, 꼭 해야 됩니다.
네.
자, 이제 머드라고 해서, 아, 머드는 차동 장치가 안 달려오겠지.
그렇죠. 워낙 뭐 달려오는 것들이 많으니까.
머드, 그렇죠. 머드인데 차동 장치가 달려오겠어?
예.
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어, 저희는 안전하고 타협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네, 어떤 제품이든 차동 장치는 세그웨이에서 기본으로 달아온다라는 건 사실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모두 앞뒤 차동 장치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너 시에 절대 뒤집어지지 않는 세그웨이의 특별한 장치가 들어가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
어, 앞에도 차동 장치, 뒤에도 차동 장치가 다 달려 있고 삼 세대 차동 장치이기 때문에 앞에도 락을 따로 걸 수 있고 뒤에도 락을 따로 걸 수 있어서 내가 원하는 지형, 원할 때 무조건 락과 그 다음에 차동을 따로따로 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똑같습니다. 핸드폰으로 우리 머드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뿐만 아니라 아이, 예, 아이오에스, 아이폰까지 모두 다 제어할 수 있어서 시동을 걸고 시동을 끄고, 그리고 내가 어디를 갔는지, 어떻게 갔는지, 몇 마력으로 갔는지 다 확인하실 수 있고, 이, 그렇죠.
아이오에스. 네. 부산에서도 시동을 걸 수 있잖아요.
이, 내가 부산에 있어도 서울에 이 머드가 있어도 다 시동을 걸어줄 수 있고 꺼줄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심지어 또 에스오에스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차량이 뒤집어졌을 때 나를 포함한 두 분한테 문자, 에스오에스 문자 메시지가 날아가서 위치하고 그리고 지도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날아가서 문자 알림을 해주는 서비스까지. 엔진, 우리 사람과도 같은 이 심장 같은 엔진은 이 디오에이치씨 엔진 똑같이 천 씨씨에 구십칠 마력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디오에이치씨 엔진을 쓰는 에이티브이는 이 세그웨이밖에 없다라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요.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 더 있네.
네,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이 머드 버전 또한 배상물 책임보험, 대한민국에서 케이비손해보험 십억 원짜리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이거 역시도 ATV, 이 유틸리티 바이크의 업계에서 세계 최초일 거고 우리나라도 최초라고 보시면 돼요. 십억 한도 내에서 저희가 문제가 되면 저희가 보상을 해주는, 저희가 보상을 안 해줘도 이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해주는 배상물 책임보험이 십억짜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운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어요. 계속 비 맞고 하고 싶은데 이제, 이제 저희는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맘 같아서 지금 당장 가고 싶잖아요.
예. 예, 지금 바로 가고 싶은데 이 가는 거는 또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 일정대로, 예, 오늘은 못 담가요.
네. 네. 오늘은 일단 담그진 않나요? 아.
오늘은 못 담그고, 예, 손님한테 허락을 받고 손님하고 같이 가서 담글 거예요.
아, 손님 거니까. 예, 다.
제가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AT10 머드가 이렇게 새롭게 들어왔다는 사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일반 텐 와이드와 이제 머드 버전까지 해서 완벽한 세그웨이의 라인업이 시작됐다는 이제 스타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상 세그웨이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